당신은 지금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이유 없이 어지럽거나 귀에서 웅웅거리는 소리가 들린다면 몸속에 숨겨진 조용한 시한폭탄이 터지려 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바로 침묵의 살인자 고혈압입니다. 고혈압은 아무런 증상 없이 당신의 혈관을 서서히 망가뜨려 뇌졸중, 심장마비의 가장 큰 원인이 됩니다. 이 폭탄이 터지면 삶 전체가 무너질 수 있죠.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삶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 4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째, 싱겁게 먹고 채소 많이 먹기. 짜고 자극적인 식단 대신 건강한 식단을 선택하세요. 둘째, 하루 30분 매일 걷기. 규칙적인 운동은 혈압을 낮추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셋째, 금연과 금주. 담배와 술은 혈관을 직접적으로 파괴합니다. 넷째, 스트레스 관리. 편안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지혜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롱폼 영상에서 전문가와 함께 당신의 삶을 지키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립니다.